치쿠린은 지금 치쿠린이 노비보다 잘하지 않나? 일본의 무릎 만났네.
Round one.
아닙니다, 마루님. 항상 궁금하거나 모르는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. 아, 근데 리로이로 하네. 한국에 무릎이 있다면 일본에는 치쿠린이 있지. 에라이. 아하. 야, 나도 저런 거는 그거네. 당연히 일본 무릎인데. 노비가 일 등이가 치쿠린이 일 등이야. 아. 아씨, 세게 나오네. 어, 삑사리 났는데. 아, 아깝다. 그러니까 접지선이 해가고 고쳐서, 고쳐져야지 그거잖아. 역시 이거는 프로도 막을 수가 없네. 와, 씨, 뭐야 이거.
Round one. Fight.
아, 쩐다.
Round two. Fight.
리로이는 저기 왜 안 들어가나 보다.
아, 씨발 존나 빡시네. 오, nice. 오, 왜 안 들어왔지? Nice. <laughs> 시청자 백 명이 되었네요. 추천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
Fight.
아, 근데 일본 프로들은 그냥 이걸 잡기를 그냥 맞아주자 마인드인가? 절대 안 하네. 뭐 그냥 잡혀주자 마인드인갑다. 저번에 더블하고 할 때도 절대 안 하더만. Nice. 그냥 잡혀주고 풀자. 그러니까 이제 뚝배기 깨지면 그 안 풀어지니까 그냥 주자는 마인드네 그냥. 맞다. 절대 안 했잖아. 이제 안 주네. 와, 씨, 보고 왔네. 아, 좆됐다. 아, 저거 쓰면 안 되는데.
Final round. Fight.
와, 씨발, 앉아지네. 야, 하라다, 씨발, 킹 잡기. 프레임 올려라. 내, 낮춰라. 야, 씨발, 보고 앉아지잖아. 내 이럴 줄 알았다. 씨발, 일본 프로도, 프로도 이거 보고 앉을 줄 알았다. 보고 앉아지잖아. 하라다, 빨리, 씨발, 이 잡기 이십일로 바꿔라. 진짜. 내 진짜 울 것 같다, 진짜. 이거 앉아지잖아, 프로들. 왜냐면 내 지금까지 이거 보고 앉는 사람이 없었어. 나 근데 항상 했다. 무릎이나 이 정도 급이면, 프로급이면 저거 발동 이십삼이거든요. 보고 앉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역시 보고 안, 안